안녕하세요, 녹차입니다. 오늘 두 번째 후기예요. 어, 요것도 되게 오래된 건데 이거 아이라이키님, 트위터에 아이라이키님 세라픽 전시회 부산에서 열렸던 거 그, 그걸, 그거 굿즈 후기고 제가 직접 가서 사오진 못했어요. 저 원래 친구들하고, 친구들, 친구들하고 다 같이 여기 가기로 했었어요. 가기로 했었는데 친구들 하나씩 약속을 다 취소하는 거예요. 자기들 기숙사 들어가는 애들이 좀 많아서 준비하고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날 뭐였지? 또 다른 친구가 인기가요 방청 가자고 해가지고 인기가요를 갔다 왔고, 그날 대신 친구, 아니 동생이 또 동생 친구랑 갔다 와가지고 이거를 제가 구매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구매해준 거예요. 먼저 전차스. 음, 저도 진짜 가고 싶었는데 전시회. 전차스 너무 귀여워요. 지민 오빠 전차스. 그 다음에 이거 트레카. 제 트레카가 그때 사진이 안 떴을 때, 아무것도 정보가 안 떴을 때 어, 동생에게 구매를 해달라고 했었어요. 그래서 이게 여러 개를 사서 뭐 해야 되는지 몰라, 모르고 있다가 동생이 사온 날 알았어요. 사온 날이 아니라 사와서 받아보고 알았어요. 진짜 이거 여러 개 사서 세트로 모았어야 되는데 진짜 너무 아쉽고 그래도 예쁩니다. 칠 번, 십이 번, 삼 번. 트레카는 이렇게 세 장 있고 지금 통판이 하고 있는지 끝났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이거 후기 찍으려고 했는데 전차스가 안 보이는 거예요. 이 뒤에 있더라고요. 진짜 몇 분 동안 찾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되게 오랫동안 찾고 있었는데 책상이 더러워서 책상 그 밑에 숨어있나 계속 뒤지고. 그리고 요거는 렌티큘러 부츠예요.
바뀌는 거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뒷면은 이렇게. 그다음에 일자화일, 세라픽 이렇게 해서 요만큼밖에 구매를 못했습니다. 제가 그때 되게 가난한 상황이, <laughs> 상태였어서 이게 트레카가 세 장에 천 원이고 그리고 점차스가 삼천 원이고 렌티큘러 부채가 칠천 원, 그리고 요거 L자 화일이 삼천 원이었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세라픽 부산에서 열렸던 거 알, 알라이키님 이 여셨던 전시회 굿즈 후기고요. 저는 못 다녀왔습니다. 이게 아마 올라갈 때 전시회 후기가 아니라 전시회 굿즈 후기로 올라갈 것 같아요. 아니면 그냥 방탄 굿즈 후기나. 일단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굿즈들은 진짜 예뻐요. 어, 거기 후기들을 제가 찾아봤는데 사진도 진짜 예쁘고 뭐 뽑기 같은 거였나? 그런 것도 있었더라고요. 동생은 했대요. <laughs> 너무 부럽다. 제가 인기가요 갔다 온 건 갔다 온 거고 또 부러운 건 부러운 거니까 일단 그렇고 진짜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